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동수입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이 모스탄의 접견을 허락을 했습니다. 면회는 칠월 십육일 오후에 있을 예정인데요. 시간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번 접견에는요, 윤 대통령의 대리인 윤갑근 변호사를 동행하고 통역도 함께 할 예정입니다. 앞서 모스 탄 대사는 인천공항 도착 직후 윤 대통령의 재수감은 명백한 인권 침해라며 이 문제를 유엔과 정부에 정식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지금 현재 재판도 받고 있지만 특검으로부터 수사도 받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구치소에 수감된 상태에서는요, 변호인단의 접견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 방어권이 제대로 보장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모스 탄 대사는요, 구치소 앞에서 공식 입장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이번 만남을 통해 윤 전 대통령의 상황을 국제사회에 본격적으로 알릴 것으로 보입니다. 여러분, 하루빨리 중국 공산당이 한국의 부정선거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다는 사실이 진실로 밝혀지고 민주당이 윤 전 대통령을 인권 탄압하고 있음을 전 세계에 알려야 합니다. 바로 반인륜 인권 침해이기 때문입니다. 이제 관심은 미국과 유엔이 이 문제에 어떠한 입장을 보일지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모스 탄 교수는 내일 접견에서 윤 전 대통령에게 미국과 국제사회의 관심을 알리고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또한 부정선거, 내정 간섭 논란, 민주주의 위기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윤 전 대통령의 석방을 위한 국제적인 여론 현성을 논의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지금 건강 문제로 특검 조사에 불응하며 구치소 내에서 변호인 접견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모스 탄 교수는 윤 전 대통령과 접견을 통해 윤 전 대통령의 입장과 메시지를 국제사회에 전달할 기회로 삼을 것으로 보입니다. 미국 내 보수진영 및 트럼프 그리고 전 대통령과의 연대, 국제사회에 대한 공동성명 발표 등도 논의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모스 탄 교수는 이미 자신을 위협하는 것은 곧 트럼프 대통령을 위협하는 것이라는 강경한 메시지를 내놓은 바도 있습니다. 자, 내일 모스 탄 대사와 윤 전 대통령 간의 면담을 통해서 국제사회에 미칠 파장에 대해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